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보다 더 가성비 넘치고 좋은 정보 갖고 있는 녀석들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좋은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저 옆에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모니카는 E클래스 맛집이기도 하죠. 이 차량 인기 좋은 E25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가져왔습니다. 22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만 킬로 차량이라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어서 보다 더 위험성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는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흰색 바디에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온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하지만 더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동급 매물 대비해서 보다 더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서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해당 차량 간략하게 자세하게 안내해드릴게요. 그러면 해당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 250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22년 5월에 등록된 22년 형식이고요. 현재 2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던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1인 신조에 보험이력조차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보도록 해볼 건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가격 6천만 원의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보다 더욱 저렴한 것도 추천 요소지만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시트 색상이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다 영롱하고 고급스러운 내부이 자아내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볼게요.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250 익스클루시브 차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흰색 바디로서 보다 더 깔끔하고 좋은 외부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등급 자체가 또 추천 요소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또한 등급 자체가 추천 요소이기도 합니다. 익스클루시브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고요. 가장 큰 추천 요소 베이지 색상의 시트이기도 하죠. 보다 더 깔끔하고요. 화사한 내부 분위기 자아내는 차량이기도 해요. 바로 앞모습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앞쪽 널찍한 그릴 부분과 본넷에 붙어있는 엠블럼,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차례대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매우 양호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휠 상태 희귀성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또한 너무 좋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이어서 널찍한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측면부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죠. 화이트 바디다 보니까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뒤 휀다나 뒤 범퍼도 양호하고요. 전체적인 측면부 보다 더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전해드릴 수 있겠네요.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상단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뒷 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또한 테일 램프와 레터링이 들어가는 중단부, 후미등과 머플러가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보다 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리면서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내부 바로 보겠습니다. 도어 안쪽에도 베이지 색상이 가미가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윈도우 컨트롤러, 전체적인 도어 안쪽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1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올 뿐더러 내부 분위기를 보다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내기도 하죠. 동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깔끔하고 좋은 1열에 대한 시트 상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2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다는 것을 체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지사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고급스럽네요. 2열에도 송풍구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브가 가능한 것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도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가오리 핸들이라고도 하죠. 신형 핸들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관련 adaptive cruise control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네요. 좌측을 보게 되면 라이트 제어 장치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보여드리면서 실키로수를 확인할 수 있는 계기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계기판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디자인이 총 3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요. 보다 더 스포츠 모드는 개인적인 취향은 스포츠 모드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관점을 돌려서 내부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계기판과 이어지는 디스플레이 창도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당연지사 작동이 되는 것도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하단 부분이 이어서 center fascia trip도 이어서 중단 center fascia 보면서 송풍구도 확인하겠습니다. 송풍구 깔끔하고요. ambient light를 파란색으로 해놨어요. 보다 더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또한 중단 center fascia 앞쪽 보겠습니다. 또한 중단 center fascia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에는 공조장치 컨트롤러도 매우 양호하고요. 하단에는 트립 버튼들도 매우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 컵 홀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 부분 또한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아요. 해당 차량 벤츠 정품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지사 선루프 옵션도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해당 E250 익스클루시브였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E클래스 E250 익스클루시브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1인 신조에 보험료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22년 3월에 등록된 차량이다 보니까 22년 5월에 등록된 차량이다 보니까 22년 5월에 등록된 2만 킬로 차량이다 보니까 제조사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그 부분도 추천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흰색 바디의 베이지 색상의 시트도 가장 큰 추천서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추천서가 많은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다시 한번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자로 확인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해당 E250 익스클루시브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간 차량 많은 분들의 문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